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 또는 중국 선택의 순간 마주한 한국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격화되면서 우리나라에게도 양국이 손짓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가 중국에 붙을 것인가, 아니면 미국의 영원한 우방으로 남을 것인가. 자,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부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도 결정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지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는데요. 과연 미국과 중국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으며 왜 우리에게 손짓을 하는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을 감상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의 일부 내용을 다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과거 영상 무역전쟁 생애 마지막 신문상승 기회가 온다에서 언급했던 내용입니다. 과거에 미국은 미국 GDP의 40%를 넘어선 국가를 양털깎기를 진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소련과 일본이 당했고 지금은 중국 차례인 거죠. 사실 2010년에 미국 GDP의 40%를 초과했기 때문에 이때 손을 썼어야 되지만, 자, 글로벌 금융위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손을 쓰지 못했고 중국은 미국 GDP의 69% 정도까지 올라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도 중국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상당한 출혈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과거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지금 무역전쟁은 2라운드 테크 전쟁이 한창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에게 양국은 손짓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나라의 포지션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한국에 손짓하는 미국과 중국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미국은 최근 한국에 대해서 화웨이 제재에 동참을 촉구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중국은 우리나라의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면서 한한령 해제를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화웨이 또한 미국의 제재에 대항하기 위해서 한국 기업들에게 부품 공급을 적절히 해줄 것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관련 기사를 보면요, 2019년 6월 1일에 중국에서는 일단 한국 관련 무대가 서면서 한한령이 풀리는 것이 아닌가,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한 가지, 화웨이가 지금 한국 기업들을 만나서 부품 공급을 제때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즉, 미국은 화웨이 제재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줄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중국은 이런 미국의 제재에 대항해서 우리나라에 손을 벌려서 중국의 품으로 끌어들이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무역전쟁 2라운드에 접어들였는데요. 자, 미국과 중국은 지금 서로 세력 결집에 나섰습니다. 즉, 장기전에 대비하는 건데요. 이미 일본, 영국, 호주 등 기존의 우방국과 미국은 유대를 강화하고 있고, 중국 기업 제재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전면에 나서서 중국 제재에 나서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또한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등 유럽 주요 국가의 중국 기업에 대한 제재에 동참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중국은 특히 이란, 베네수엘라, 러시아 등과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이제 협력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반미 국가들을 중심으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중국은 새로운 무역 질서를 구축하고 있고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있는데요. 미국이 적극적으로 중국을 말려 죽이려는 하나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은 경제를 발전시키면서 많은 자본을 축적했습니다. 그래서 중국 자본 지원을 통해서 중국 중심의 질서를 구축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바로 일대일로라는 건데요. 우리나라도 최근에 일대일로에 참여하느니 마느니 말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포지션이 더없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간단하게 일대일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중국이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작업으로 일대일로를 하고 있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일대일로라는 것은 중국 중심의 글로벌 연합체 구성을 하려는 목표인데요. 중국에서부터 유럽까지 이어지는 육상 실크로드와 진주 목걸이 전략이라고 불리는 바닷길을 이렇게 연결해서 유라시아 대륙을 하나로 묶으려는 중국의 야심찬 계획입니다. 자, 그 과정에서 중국 자본들이 대거 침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제3세계 국가들뿐만 아니라 독일의 뒤스부르크, 이탈리아, 그리고 그리스 아테네까지 중국 자본의 맛을 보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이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일대일로는 사실상 중국 자본의 해외 국가 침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중앙아시아, 서남아시아, 아프리카 등 제3세계 국가에서부터 지금은 이탈리아, 그리스 등 유럽 국가들을 포섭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의 공통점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가라는 건데요. 이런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가에 중국 자본이 들어가서 지원을 해줌으로써 중국의 계획에 반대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낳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의 뒤스부르크 같은 경우는 중국 자본이 침투함으로써 경제가 크게 살아난 경우가 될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 입장에서도 중국에 대한 제재에 강력하게 참여하지 못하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도 참여 의사를 밝혔다라는 이야기가 자꾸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장하성 중국 대사가 일대일로 참여를 약속했다라는 중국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상당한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중국 자본이 해외 침투, 우리나라에도 지금 중국 자본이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일각에서는 미국에 대한 중국의 제재가 계속되니까 우회 수출을 위한 전진기지를 만들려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긴 한데요. 광양에 알루미늄 공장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군산 새만금 공업단지에 중국 전기차 업체가 직접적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숭고 모터스, 체리 자동차, 그리고 퓨처 모빌리티 MS 컨소시엄이 공장 설립 또는 생산 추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산에는 세계 최대의 스테인리스 업체인 중국 칭산 강철그룹이 부산에 대규모 공장을 설립하기 위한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이처럼 중국 기업들의 우리나라 직접 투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무역에 관한 행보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자유무역이 아니라 보호무역주의를 천명하고 있다는 말 우리는 많이 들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무역, 경제의 중심에 미국을 우선하겠다. 즉 미국 우선주의인데요. 사실상 이 미국 우선주의는 트럼프가 처음으로 한 게 아닙니다. 자, 과거 1980년대 레이건 대통령의 레이거노믹스라는 경제정책이 있었는데, 자, 트럼프는 그것을 지금 벤치마킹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레이거노믹스 역시 미국 우선주의, 보호무역주의를 내세웠는데요. 레이거노믹스 시절에 미국에 도전했던 소련과 일본이 차례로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미국 우선주의로 나가면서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나라들을 다 때려잡은 거죠. 자, 근데 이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지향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우리나라는 이 3저 호황이라는 유례없는 호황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미국의 일본에 대한 견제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수혜를 많이 입었고, 저유가, 저금리, 저달러 환경이 조성되면서 미국이 일본에 대해서 양털깎기를 하는 중에 그 수혜를 우리나라가 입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자, 이 당시에 낮은 인플레이션과 저유가, 엔화 강세에 따른 원화의 상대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수혜 국가가 되어서 85년에 131포인트였던 코스피가 89년 4년 만에 1000포인트까지 가는 약 9배나 상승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주가 지수가 9배 상승한다는 말은 개별 종목에서 최소 10배, 20배, 30배까지 올라가는 종목들이 수두룩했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우리나라는 유례없는 호황을 누렸었고, 아직도 그런 호황을 다시 맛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중국이 양털깎기를 당하면, 자, 우리나라도 이런 호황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주시해야 될 건 과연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 중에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에 따라서 과거에 이런 3조 호황과 같은 호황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그 호황의 기회를 일본에게 빼앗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의 이 보호무역주의가 동맹국에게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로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통해서 동맹국들까지 다 후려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과거에 레이거노믹스 시절을 보면은 보호무역주의를 지향했지만 양털깎기를 당하는 와중에 일본에는 버블이 찾아왔고 우리나라는 3저 호황이라는 유례없는 호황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즉 동맹국들에게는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최근 미국의 무역에 관한 행보를 우리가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는 과연 무엇인가? 다시 재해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다시 말하면 미국 편은 살려주겠다는 겁니다. 자, 미국에 투자하면은 그만큼 보상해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트럼프는 미국에 공장을 지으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롯데케미칼이 미국에 공장을 완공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자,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은 백악관에 초청돼서 트럼프와 면담하는 기회도 가졌죠. 그런 식으로 파격적인 대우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반대로 미국에 반대하면 바로 죽는다는 겁니다. 관세 폭탄 때리고 안보 위협을 이유로 수입을 금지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지금 중국이 당하고 있는 건데요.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당할 수 있고 다른 국가들도 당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바로 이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미국은 현재 아군과 적군을 구별하고 있고, 자, 아군과 적군이 완전히 구별이 되면은 바로 적군을 다 괴멸시키겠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를 한번 해석해 보면은 트럼프의 보호를 받는 무역 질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지금 따를 것인가 아니면은 따르지 않을 것인가, 그 바로 선택의 기로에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트럼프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미국은 바로 세계 최대의 소비 국가입니다. 자, 미국이 소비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이 그만큼 공장을 돌리고 물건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나 일본은 중간재를 납품하고 거기에서 많은 고용 창출도 되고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즉, 미국은 소비 국가라는 점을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한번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자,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 갑인지 아니면 사는 사람, 손님이 갑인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빵집에서 빵을 만들었는데 빵이 안 팔리면 빵집은 망합니다. 자, 그 빵집이 망하면 재료 납품업자도 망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중국의 별명이 뭡니까? 중국의 별명, 바로 세계의 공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즉, 중국은 빵집이라는 겁니다. 자, 중국 내수로는 그것을 다 중국에서 만들어내는 생산 공산품들을 다 소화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중국은 시장이 필요한데 그 가장 큰 시장이 바로 미국이라는 거죠. 미국이 가장 큰 소비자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관세를 때리니까 중국이 휘청된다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결국 미국은 모든 걸 다 가진 데서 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군사력, 달러 패권을 가지고 있고 세계 1위의 석유 생산 국가입니다. 그리고 식량 자원에서도 너무나 많은 식량이 나기 때문에 세계 각국으로 수출을 하고 있죠.
결론적으로 미국은 혼자서도 충분히 살 수 있는 나라입니다. 모든 걸 다 가졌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미국에 부족한 물자가 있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족한 물자들을 공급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다. 그게 바로 이제 우리나라가 해야 될 역할인데요. 자, 이 역할을 지금 누가 하려고 한다? 바로 일본이 하려고 하는 거죠. 일본은 지금 일찌감치 미국에 찰떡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고, 아베가 트럼프와 만나면 골프 회동을 많이 가죠. 자, 그만큼 일본은 지금 미국의 비위를 맞추어서 중국의 버블이 왔을 때, 자, 일본이 한몫 챙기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일본 자체적으로도 제조업 기반이 살아있고 내수 경기가 받쳐주는 나라이기 때문에, 자, 세계 경기가 호황기에 왔을 때 일본은 미국과 함께 또다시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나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한치 앞이 아니라 열수 앞을 내다봐야 된다. 자, 바둑이나 장기를 둬본 사람들은 압니다. 한 수 앞만 내다보고 수를 둔다면 반드시 패배하죠. 자, 한 수가 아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고 열 수 그 이상을 내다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가 중국에 많은 중간재를 수출하고 중국은 그것을 완제품으로 만들어서 미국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에 판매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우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고 하지만 사실 중국에 가장 많은 중간재를 수출하는 나라는 일본입니다. 자, 그렇게 많은 중간재를 수출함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중국이 아닌 미국을 선택하고 미국 옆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자, 일본이 왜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기술력이 우리나라보다 조금 더 뛰어나기 때문에 일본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 외에도 일본이 미국을 선택하고 그렇게 미국의 행동에 적극적으로 지지를 하면서 참여하는 이유를 우리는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지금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파악하고 조심스럽게 바둑알을 올려놔야 됩니다. 자, 어느 순간이 가면 더 이상 수를 물릴 수 없는 순간이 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돼서 후회하면서 수를 물리고 싶다. 자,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패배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같이 나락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에 따라서 나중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부의 크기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정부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그리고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과 중국이 우리나라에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도 상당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타결되고 중국의 버블이 찾아올 때, 그렇다면 우리가 어디에 투자를 해서 부를 늘려나갈지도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투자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